기찬랜드. 이름부터가 힘이 팍팍 솟는 느낌이죠? 기찬랜드는 월출산 천왕봉 자락 맥반석에서 뿜어져 나오는 월출산의 기와 이 월출산 계곡을 흐르는 청정 자연수를 활용해 조성한 영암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먼저 물놀이 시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월출산에서 발원한 계곡의 경사진 지형을 그대로 살린 수심이 각각 다른 다섯 단계의 자연형 풀장이 마련돼 있고요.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춘 실내 물놀이장에서는 날씨와 상관없이 워터 슬라이드 같은 스릴 만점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놀이장 외에도 산림욕장, 가야금 테마공원, 펜션 등이 있고요. 영암 출신 인물들 있죠. 김창조, 김준현, 강기천, 조훈현, 화춘화의 이름을 딴 특별하면서도 의미 있는 장소들도 둘러볼 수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나게 재밌게 기찬랜드를 즐겨보세요.